샬롬, 송상철 목사의 복음 백신입니다. 당신도 기쁨의 공식을 만들어라. 충청도 농사꾼의 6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난 아이가 2살 때 소아마비를 앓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가난해서 치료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을 앉은뱅이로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모습이 너무 속상해서 늘 술을 마시고 술만 마시면 저런 놈 갖다 버리라고 말하면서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혼자 일어설 수도 없었습니다. 기어다녔고 비료 포대에 엎드려서 한 손으로 땅을 짚고 다른 손으로 포대를 잡아 끌면서 이동했습니다. 엄마의 옆에서 1시간 떨어진 초등학교에 입학하려고 갔지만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입학을 허락받지를 못했습니다. 엄마와 아들은 한없이 학교 교문 앞에서 울었다고 합니다. 11살 때 재활원으로 들어가서 굳은 다리를 피고 보조기를 끼우는데, 그리고 목발을 짚고 걷는 법을 배우는데 고문당하듯이 2년을 소모했습니다. 그런데 공부는 항상 1등했고 선생님의 추천으로 대전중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고교 입학 연합고사에서 만점을 받아 장학생으로 충남고등학교에 배정되었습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공부했지만 서울대 수학과에 입학을 했고 미국 버클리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그 후에 카이스트와 서울대 교수를 거쳐서 고등과학원 키아스 교수로 재임 중에 있습니다. 2007년 40세 이하의 과학자에게 주는 젊은 과학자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바로 김인경 박사입니다. 3차원 다양체의 위상수학과 기하학 분야의 세계적인 수학자로서 명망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 그는 인생 전기를 썼는데 기쁨의 공식이라고 썼습니다. 거기에 소외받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기쁨의 공식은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기쁨의 공식은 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서 마련해 두신 특별한 계획은 아주 너무나 달랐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대학교 3학년 때는 목발을 짚고 무거운 가방을 맨 채 너무 많이 걸어다니다 보니까 갈비뼈와 폐가 부딪혀서 폐에 큰 구멍이 생겼다고 합니다. 의사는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돈이 없어서 기도원 구석에 가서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왜 나한테만 이런 가혹한 시련을 주시나요? 항상 아프기만 하고 아무 쓸데없는 나를 차라리 데려가 주세요. 기도했습니다. 그때 뒤에서 찬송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시옵소서. 그 순간 자아가 깨지며 회개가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나같이 약한 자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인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육신을 의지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파서 누워있는 동안에는 기도하는 방법과 성경 읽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고통 중에는 찬양하는 법을 배워주셨습니다. 그는 늘 육신의 나약함 속에 살지만 하나님은 그로 인해서 약한 데에서 강해지는 법을 훈련하며 배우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세상의 모순과 절규를 알려주었고 과거와 현재를 바라보는 특별한 방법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세상의 죄인 취급할 때 하나님은 나를 변화시켜서 당신이 하실 일과 계획을 보여주셨습니다. 내 연약함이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질그릇으로 쓰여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는 항상 사람들의 동정과 호기심과 경멸의 시선을 받으면서 모욕감을 견디기 위해서 뜨거운 물에서도 뜨겁지 않다라고 주문을 외우는 것처럼 자기 자신에게 무감각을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그래서 정신은 강해졌습니다. 그런데 마음에는 상처가 생겼습니다. 상처 위에 상처가 덧나서 무감각해지고 굳어지고 그리고 얼굴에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대학교에 가서 성경을 공부하다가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온갖 모욕을 당하시는 구절을 읽었습니다. 마치 자기가 당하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뺨 때리고 침 뱉고 희롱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했던 예수님의 고난을 자기 처지로 이입시키는 체험을 영적으로 특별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모욕하는 사람들에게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그의 가슴을 쳤습니다. 완전한 용서요, 완전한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에 연결되는 그 순간 그는 아버지를 용서하게 되었고 자기를 놀렸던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웃음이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막혔던 기쁨의 삼이 터져나왔습니다. 솟아날 구멍이 없는 절망을 이겨낸 그 기쁨의 공식이 뭐냐? 바로 십자가를 경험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신도 김 박사님처럼 기쁨의 공식을 십자가를 통해서 만들어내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마음의 평화와 모든 질병과 상처에서의 치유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쁨의 공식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김 박사님과 같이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서 독생자를 아낌없이 날 위해 희생하며 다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조롱하고 멸시하고 침뱉고 돌 던지는 사람들을 향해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기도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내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연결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도 어떤 어려움과 고통과 슬픔도 이겨낼 수 있는 기쁨의 공식이 만들어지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슬픔 많은 이 세상, 어려움 많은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 뿐 아니라 어려워 힘들어 넘어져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손을 내밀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 기쁨의 공식을 만들고 사시기 바랍니다.